굿모닝 텍사스 이 부 순서 함께 하고 계십니다. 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 초대석에는 이민 전문 변호사 김기철 변호사께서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김기철 변호사님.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지난 구월 일일부터 원래 이 Sanctuary City ban, 이민자 보호도시라고도 번역이 되는데 Senate Bill four 이것이 이 발효되기로 했던 구월 일일 날 발효가 못 됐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틀 전에 그 유에스 District의 샌안토니오죠. 그 올란도 가르시아 판사가 일시 중지 명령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한 이 주 전쯤에 다시 연방고등법원 제오 순회 항소법원에서 일부 조양을 허용한다 이렇게 또 판결이 났는데 많은 분들께서 이 부분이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다시 시행된다는 것인지 무엇인지 혼동스러워하고 계세요.
그렇습니다. 예.
좀 쉽게 오늘은 그 부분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음, 뭐 실제적으로는 이게 많은 사람들이 법적으로 이야기하면 상당히 복잡해요.
네.
그래서 실제적인으로 제가 좀 이야기하면 에스비 어, 이 사 어, 이 법안이 실제적으로는 어, 미국 이 텍사스에 있는 네, 네 개의 대도시 어, Dallas, 그죠? 휴스턴, 아스틴, 산안토니오에서는 적용이 안 되고 모든 다른 데서는 적용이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아.
제가 배경 설명하면 그래요. 피난처 보호도시가 뭐, 뭐 어떤 말인가? 피난처 도시라는 게 무엇인가? 그걸 알면 좀 도움이 되는데 피난처 도시고 피난처 도시가 아니고는 그 지역 경찰이 얼마나 이민 세관국하고 우리가 말하는 아이스하고 긴밀히 협조하는가, 거기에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Senate Senate 비포가 원하는 거는 모든 텍사스에 있는 모든 지역 경찰, Dallas, 뭐 산안토니오, 그 뭐 조그만 도시, 뭐 플레노, 뭐 캐롤턴 모든 지역 경찰들이 이민 세관국하고 같이 협조해서 일하라.
예.
한마디로 그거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협조 안 하는 주의 이 도시는 우리가 벌금을 가하겠다. 이만 오천 불 벌금을 가하고 그 협조 안 하는 시장이나 협조 안 하는 경찰국장은 우리가 그거를 경범죄 A로 취급하겠다.
예.
그래서 모든 도시에다가 이 지역 경찰이 이 이민세관국 아이스하고 협조하는 것을 강요했습니다.
네. 그것이 Sanctuary City ban의 내용인 거죠.
제 법, 그게, 그게, 그게 진짜 중요한 내용이에요.
네.
그런데 이것을 반대하는 도시들이 있어요. 우리 특별히 반대하는 반대하는 네 큰 도시들은 우리가 Dallas, 휴스턴, 아스틴, 산안토니오입니다.
예. 텍사스주의 대표적인 대도시죠.
대표적인데 네 개의 제일 큰 도시죠.
예.
네 개의 큰 도시들은 우리는 우리 지역 경찰을 사용해서 그 이민법을 강요하지 않겠다. 이민법을 집행하지 않겠다. 이민법을 실행하지 않겠다는 것이 대도시의 어, 그래서 대도시가 사실은 에스비 포에 대해서 반대한 겁니다.
예, 이 반대 소송에도 이 네 도시가 참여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 이 대표적인 네 도시가 에스비 포 법안이 집행되는 것을 반대한 겁니다.
예.
텍사스의 다른 주들은 반대하지 않습니다.
네.
이 네 도시만 반대했어요. 그래서 사실 이, 이, 이 법의 싸움은 누구와 누구의 싸움인가 하면 텍사스 주와 텍사스 주 안에 있는 네 개의 도시라고 싸, 싸움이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예, 이 에스비 포에 대한 네.
음, 예. 그래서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도시는 어, 상당히 인구가 diverse합니다.
네.
그죠? 뭐 Dallas만 봐도 거의 사십 퍼센트가 히스패닉 계통이에요.
예.
그죠? 뭐, 뭐, 뭐 산안토니오는 오십 퍼센트 이상 히스패닉 계통입니다.
예.
어, 그게 미, 소, 소수이민자들이 참 많습니다. 경찰들도 상당히 diverse예요. 그래서 야, 우리가 이렇게 어떤 면에서 이 에스비 포는 상당히 인종차별적인 거거든요. 어, 뭐 그걸 뭐 법의 그 취지는 그렇지 않지만 그렇게 집행되기가 아주 쉬운 겁니다.
네. 예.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지역 경찰들이 내가 어, 정말 치안에 중요한 거에서만 아이스하고 협력을 하지 어, 정말 사사로운 것에까지 협력하지 않겠다. 우리 대도시들은 어, 이 참 소수민족이 많은데 어, 특별히 히스패닉 계통이 많은데 이 사람 다 일일이 교통법규 어겼다 해서 이 사람들에게 그 사소한 것 가지고 이 사람 이민 신분을 물어보고 이 사람이 아이스 올 때까지 이 사람을 감금하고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것이 더 치안에 방해가 된다.
네. 예.
대도시는 그렇습니다.
네.
대도시에서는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에 협조하지 않겠다.
예.
어, 정말 치안에 중요한 것만 협조하겠다. 그게 내 도시 입장이에요.
예.
어, 그래서 텍사스주는 야, 모든 도시가 다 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공공안전을 위해서 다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대도시는 야, 그렇게 하는 것이 공공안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네.
그렇게 하면 우리 주민들을 더욱더 불안해하게 하고 우리가 치안하는 데 더, 더 좋지도 않고 어, 그리고 이게 그 소수민족하고 또 경찰과 지역 경찰 간의 신뢰도를 이룰 수도 있고 또 경찰들이 자기 아량으로 막 하는 거니까 이 한마디로 racial profile이라고 그러죠.
예.
인종적으로 차별하게 대할 수도 있고 그래서 대도시가 다 반대한 겁니다.
예. 네.
그러니까 그래서 어, 그렇지만 텍사스 주는 이 대도시들을 강요해서 하려고 한 거고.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항소, 그러니까 이제 갈시아, 올란도 갈시아가 판단한 것은 이것은 모든 도시들이 다 텍사스 있는 곳에서 다 집행 못하게 했는데 일시 다 중지시켰는데 위헌적 가능성이 많다 이거는 하고 다 중지시켰는데 이번에 상소법원에 가서는 야, 원하는 도시는 해도 되지 않냐.
예. 예, 일시 중지를 시킨 거죠. 네.
원하는 도시는 어 그렇게 하기로 원하는 도시는 도시에서 아이스하고 협력해서 하겠다는데 그걸 못하게 하는 거는 그거는 어, 어, 문제가 될 수 있다.
문제가 될 수 있다.
내가 그렇지만 텍사스 주가 원하, 원하지 않는 도시에게 강요하는 것도 문제가 된다. 한마디로 그런 거예요.
예.
어, 그러니까 강요는 하지 말라.
예.
그러니까 원하는 도시는 하라.
네. 아.
한마디로 상소법원이 그렇게 판단한 겁니다.
예.
실제적으로는. 음.
그러니까 제오 순회 항소법원, 연방 고등법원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이 고등법원에서는 주에서 각 도시에 이 sanctuary city ban을 강요하고 강제할 수 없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치 않는 도시는 하지 말고 원하는 도시는 하라 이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벌금 조항이 없어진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벌금 조항도 없어졌고 벌금 조항을 강요하지 못하는 거예요.
예.
아, 그리고 그것을 그 경범죄법도 없어졌고 벌금 조항도 없어졌고 어, 어, 그리고 이제 도시 행정부나 어, 이 경, 지역 경찰이 어, 자기 나름대로의 메모가 있습니다.
경범죄 부분도 없어졌고요. 네. 예. 네.
사실은 에스비 사는 이거 이 메모를 반대하기 위해 있는 거예요. 그 메모가 뭔가 하면 아이스하고 정말 중요한 치안에서만 협조하겠다.
예.
다른 부분에 협조하지 않겠다.
네.
그러니까 essential matter에서만 협조하겠다.
예.
퍼블릭 세이프티를 위한, 공공안전을 위한 essential matter에만 협조하겠다. 그렇게 아이스와 협력하는 것을 많이 제안했습니다.
예.
많이 제안했는데 어, 텍사스 주는 야, 그거 제안할 그거 제안할 수 없다. 다, 다 강요한 거예요, 그거를.
네.
근데 이제는 그 상소법원에서는 제안하기 원하는 도시는 할 수 있다.
예.
그렇게 나온 겁니다.
예.
그렇게 나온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정리해 보자면 지금 Senate Bill four, Sanctuary City ban은 시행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텍사스 전체에서.
하지만 이미 Dallas, 휴스턴, 어스틴, 샌안토니오는 이것에 반대한다고 이 소송까지 낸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시행이 안 된다 볼 수 있고 나머지 도시들 우리 또 한인분들이 뭐 캐롤톤이나 플레이노, 프리스코, 뭐 덴톤 쪽도 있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음. 네.
뭐 그런 지역은 각 도시별로 결정하는 대로 따라가는 거네요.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상소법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도시의 자유입니다.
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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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니까 it's up to every city.
네.
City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예, 그리고 또 어떤 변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실무자들이 어떻게 그것을 핸들링하느냐도 좀 경우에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정 완전히 정치적인 게 되는 걸까요?
네.
완전히 정치적인 결정이라 봅니다.
예.
그러니까 Dallas나 산안토니나 뭐 대소도시들은 이렇게 하는 게 정치적으로 유리합니다.
네.
그렇지만 소도시에서는 이렇게 하면 정치적으로 자기들이 불리합니다.
예. 또 내년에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의식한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아직도 반이민 정책이 있는 예. 그렇죠. 글쎄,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정치적인 결정이에요.
네.
그러니까 도시가 도시 마음대로 하라는. 그러니까 그렇지만 그렇지만 이 상소법원에서 고등법원에서 딱 한 가지는 다 하라. 그게 있습니다.
네.
한 가지는 무조건 다 해야 된다. 예, 예, 그게 이제
그것이 뭔가요?
이 도시나 카운티에서 이 아이스가 만약에 이민세관으로부터 감금 조치를 요구받았을 때 그 요구는 저거 들어주라.
네.
그것은 자기가 봐도 상소법안에서 볼 때는 야, 이것은 공공안전을 위한 거다.
네.
모든 주에, 모든 텍사스주의 공공안전을 위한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모든 한 가지 시행되는 것은 만약에 내가 범죄로 걸려서 아이스가 이거를 그 알게 되고 아이스가 야, 이 사람 감금해달라고 요청하면 감금해야 되는 게 어,
그것이 인제 로컬 당국에서는 따라야 되는 그 한 가지 조항이군요.
그렇죠. 따라야 되는 것. 모든 모든 도시가 다 따라, 예, 모든 도시가 다 따라야 되는 겁니다.
네.
모든 도시. 근데 사실 달라스는 어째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달라스는 어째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미 텍사스 주에서 그런 기본적인 사항은 시행이 되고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한마디 이런 겁니다. 정말 공공안전이라는 게 뭔데? 어, 그래서 그걸 좀 따지면 그래요. 구체적으로 따지면 만약에 누군가 강도를 잡았다 그럽시다.
네. 예.
강도를 잡았는데 어, 일단은 이 강도짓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재판 가봐라 해요. 이 사람은 형사법으로는 아직까지는 어, innocent하다고 봅니다.
네. 예.
법적으로는. 그래서 이 사람 innocent하기 때문에 보석금을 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보석금을 내고 나, 그래서 그게 형사법으로는 보석, 형사 보석금을 내고 나와요. 어, 일단 그게 그 사람의 권리예요.
네.
근데 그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의 권리입니다. 아직 내가 판결 안 받았지 않습니까?
예. 유죄 판결을 안 받았으니까.
그러니까 보석, 아직 유죄 판결 안 받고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 강도짓을 한 사람이 불법 체류자다.
네.
그럴 경우에는 야, 이것을 우리가 다시 생각해 봐야 되지 않는가. 왜냐하면 강도가 이게 내가 강도짓하다 걸렸는데 이거 또 체류 신분까지 불법 체류자예요.
예.
근데 이 사람은 이 상당히 범죄, 범죄자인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근데 이 사람도 반대 내고 나오게 해주면 이 사람이 또 같은 일을 하고 자기 나라로 도망가면 어떡할 건데.
네. 예.
어째도 자기 걸리고 감옥 가고 추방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 사람은 어, 강도짓 했으면 그게 유죄로 판정되면 그, 그거 다 청, 형고 받고 또 어, 그리고 나중에 결국은 추방될 겁니다.
네. 예.
이런 입장에 있는 사람들은 야, 야, 내가 여기에 내가 왜 형사법정에 갈 건가? 그죠? 형사법정에 가서 내가 유죄로 판결받고 그러면 판결 받으면 나오지도 못합니다.
네.
내가 형법 살다가 그죠? 추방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야, 내가 그럴 뺏어 아예 그냥 저도 한번 만약에 형법 형사 형사보석금만 나오면 어, 또 이 사람은 형사법정 갈 이유가 별로 없는 거예요.
네.
그죠? 어째도 유죄로 판결되기도 쉽고 어 그리고 추방 잡고 도, 도주도 어려 있고 도주하기 전에 또 뭐 하겠어요?
그래서 도주의 도주의 우려가 더 많이 되는 건 또 범 예.
한 당 더, 어, 또 범죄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또 범죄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는 그럴 경우에는 이 지금 한 고등법원에서 그럴 경우에는 만약에 이게 범죄자 그 범죄를 저지르다가 잡혔고 이민국이 이게 이민 체류 신분이 불, 불편할 경우 아이스가 강, 어, 홀드를 해달라고 했을 때는 협조하라는 겁니다.
네. 예.
그거만 그거만 협조하라는 겁니다. 그것만 협조하라.
예.
그렇지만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제가 봐도 그거는 좀 make sense가 해요. 그죠? 왜냐하면 미국 시민권자면 뭐 강도짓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뭐 나중에 유죄로 판정되고 우리가 기다릴 수 있어요.
그렇죠.
이 사람 도망 안 갈 겁니다.
네.
여기 있을 거예요.
그렇죠. 미국에 있겠죠.
미국 이렇게 도망갈 수도 없어요. 자기 나라 여권도 자기도 여권 갖고 자기가 어느 나라 도망갈 건데.
예.
그렇지만 만약에 다른 나라 온 사람이면 공공 안전을 위해서 이 사람은 아이스가 감금해 주는 게 맞다고 봅니다.
예. 그렇죠. 이 범죄자인 경우에 한정이 되는 거니까요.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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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는 텍사스 모든 도시에서 따라라는 거고 다른 부분에서는 다 도시가 마음대로 하라는 겁니다.
네. 예.
그게 그게 한마디로 이, 이, 이 고등법원의 결정이에요.
예. 예. 아무래도 이 고등법원에서 이렇게 원치 않는 도시, 이 대도시를 비롯해서 원치 않는 도시는 이 sanctuary city ban을 실행하지 않아도 된다.
음.
그거에 대해서 어떤 벌금이나 어떤 어, 불이익을 이제는 어, 당하지 않을 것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주변의 도시들도 좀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렇죠.
아무래도 이런 자율성 보장은 그 이전에 이 좀 엄격하게 적용됐던 것보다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좀 긍정적이지 않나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어, 지금 그러니까 불안한 게 참 이, 이 달라스는 달라스는 상당히 경찰 이, 이것 이것을 보고 좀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네.
우리가 이제 welcoming city다. 그죠?
달라스 시티.
어, 달라스가 우리는 이제 피난처 도시다.
네.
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예.
어, 그렇지만 포트워스만 가도 그렇지 않습니다.
네.
포트워스만 가도 politic이 틀려요.
예.
어, 덴턴만 가도 politic이 틀립니다.
예.
그러니까 만약에 덴턴이나 포트워스에서 달라스처럼 우리 welcoming city다 그러면 그 사람 시장할 시장 될 수가 없습니다. 또 시의원 될 수도 없어요.
예.
어, 그러니까 도시마다 politic이 틀려가지고 어, 정치적인 면이 너무 많아요.
이게 정치적인 면이 많이 작용을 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이 살면서 달라스 운전하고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음, 달라스 운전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도시가 아이스하고 어떤 협력 관계가 있는가.
그렇죠.
이제 그, 그게 중요한 거예요.
예.
그래서 포트워스나 덴턴은 우리는 긴밀히 협조하겠다. 어, 그러면은 도시 마음대로 도로 차단해놓고 사람들 insurance 있는지 물어보고 라이선스 있는지 물어보고 어, 이민법 그 이민 신분 물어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아이스가 그렇게 협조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교통 딱지로 위반 위반으로 잡혔을 때 딱지만 줄 게 아니고 이민 신분 물어보고. 그러니까 이게 참 우리가 달라스에서 대도시에는 안전하다 봅니다만은 뭐 대도시가 우리 대도시만 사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다른 포트워스도 갈 수 있고 덴턴도 갈 수 있고 한마디로 그런 겁니다.
네. 예. 이게 그러니까 인제 그 <clears throat> status가 합법적이지 않으신 분들에 해당되는 사항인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status가 있는 사람들도 그래요.
네. 예.
내가 있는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에스비포가 문제가 되는 게 state 있는 사람들도 어, state 없는 사람들은 어떤 면에서 이게 우리가 위, 위헌이라고 말할 때 그 위헌의 권리가 있는지 없는지는 어, 어 그건 논란 되지만 문제는 신분이 있는 사람도 신분으로 증명할 수 없을 때가 문제거든요.
그것 또한 논란이 되죠. 예. 본인이 이제 아이디를 가지고 있지 않을 때 자칫 네.
어, 음. 아, 아, 그렇죠. 내가 뭐 항상 그걸 갖고 다니진 않으니까. 그리고 영어도 잘 못하고 위반하고 그렇게 했을 때 이 사람들까지 피해 볼 수 있다는 게 사실은 이 사람들은 이제 헌법 안에서 권리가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들도 이 정말 어떤 면에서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받, 받을 수 있다.
예. 네.
그게 사실 SB 법안이 강요될 때, 모든 도시마다 강요될 때 우리가 우려하는 거거든요.
예. 네.
또 경찰들이 특별히 이 반이민적인 정서가 있는 도시들의 경찰들이 또 반이민 정서를 가진 경찰들이 이것을 가지고 자기 공권력을 남용해서 소수 이민자들을 정말 인종적으로 차별하지 않을까.
예.
그게 가장 우려인데 이제 어떤 도시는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올바르게 집행이 되면은 문제가 없겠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올바르지 않은 집행이 됐을 때 선의의 피해자들도 생길 수 있다는 우려도 있다는 거네요.
음, 음. 그 선의의 피해자도 생길 수 있고, 근데 사실 많은 소도시, 텍사스의 많은 소도시들이 상당히 어떤 면에서 반이민적인 정서를 갖고 있습니다.
예.
반이민적인 정서를 갖고 있어가지고 거기에 이제 피해 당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신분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들을 항상 갖고 다니고, 어, 신분 증명할 수 없더라도 어, 내가 아이스에 홀드 됐을 때 내가 그, 그 이민국 이 보, 이, 이 뭡니까 반드 보석금을 내고 나올 수 있도록, 그러니까 내가 내 자녀가 만약에 시민권자들이고 나는 불법 체류자지만 시민권자들이고 뭐 영주권자들이고 그럴 경우에는 내 자녀가 있으면 어, 어, 이 사람 내가 그 이민국 홀드를 걸어놓고 어, 그 홀드 하지만 이 사람이 어, 추방 코트로 와서 자기 권리를 주장할 수 있거든요.
네. 네. 예.
내가 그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 있거든요.
네.
내가 그러니까 어떤 그 여기에 그 해당이 되는 사람들은 어, 특별히 미국에 자녀가 있거나 그런 사람들은 추방 코트에 가서 내가 추방되면은 내 자녀들이 많은 극심한 피해가 있기 때문에 나에게 차라리 이 추방을 면제시켜주고 영주권을 달랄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예.
그런 권리가 있는 사람들은 보석금을 내고 나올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아이스가 홀드가 되면 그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혹시 서류 미비자들도 그런 것을 다 챙겨서 그런 카피를 예, 예, 그런 걸 갖고 다니는 거예요.
예, 자녀 출생 증명서라든지 시민권자 자녀의 항상 좀 가지고 다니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그리고 아이 구십사 갖고 다니라는 거고, 아이 구십사 체류 신분증은요.
네. 예.
왜냐하면 우리가 어느 도시에서 어떻게 그럴지 모르는 거예요. 예기치 않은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김기철 변호사님 이 SB four Sanctuary City ban에 대해서 아주 자세한 설명 나눠주셨습니다. 유익한 말씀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기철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